미래에는 어떤 식이 되느냐 하면 우리가 추구하면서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지식들이 다 환경이 우리가 전부 다 이게 하이 클래스로 다 바뀝니다. 그러면 우리가 주택을 만들어 공급을 하려 그러면 이 사람들의 눈높이에 맞춰가 공급을 하잖아요. 이것이 어느 선까지 가는 데는 발전을 하지만 어느 선에 가면 한번 텀이 딱 정지된단 말이죠. 지금 스마트폰이 지금 어느 선까지 가는 데는 발전을 하다가 어느 선에 가니까 딱 정지하고 있듯이 요렇게 정지하고 한참 있다가 이제 턴이 바뀌면 세대가 바뀌는 턴으로 바뀌어요. 발전이라는 게 있고 발전. 예? 우리가 뭐든지 발전해 나가는 게 있고 여기서 딱 정지하는 게 있단 말이죠. 그러면 정지하고 있는 것이지 여기 안 바뀌는 게 아니고 다음에 그 기술이 요것이 딱 이렇게 쫙 한참 조금 요러고 있습니다. 요 1년에 한 번씩 막 바뀌다가 한 3년 안 변해요, 이게. 안 변하다가 한 번 바뀌면 이거는 세대가 바뀌는 이제 폰이 나와요. 요렇게 바뀌어버린다는 얘기죠. 그러면 세대가 바뀌는 게 나오면 그 위에서부터 또 발전을 해요. 이래. 고는 것들이 성장하는 방법이 발전을 하다가 여기서 또 중단이 돼요. 그럼 여기서 이제 또 아주 머물고 있다가 그 다음에 또 세대가 바뀐단 말이죠. 요렇게 바뀌는 것이지. 그래서 주택 환경도 그렇게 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주택 환경이 어느 정도 변화가 없어요. 이제 한 번 딱 턴이 일어나거든요. 세대가 바뀌는 생각, 우리의 개념에 이제 주택이 나온단 말이죠. 이러면 여기서 또 발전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개념, 요런 것들이 어느 정도 다 익어간다는 얘기죠. 이렇게 다 익어버렸으니까 거기에 맞춰갖고 전부 다 정리를 해버리니까 우리가 이사하면서 자개농을 가져갈 일이 있나요? 촌스럽게. 자기로 이쁘게 슬림하게 해갖고 몇 개만 탁탁 해갖고 거기에 다 딱 해놔버리면 우리가 그냥 들어가면 되지 자개농을 왜 끌고 가나요? 그런 식으로 이제는 뭐 다니면서 뭘 안 가져갑니다. 기본적인 거는 다 돼가 있고, 그러면 우리가 가면 되고, 그래 전부 다 하이 클래스면 하이 클래스, 중클래스면 중클래스, 우리가 이제 자기의 레벨 따라 가지고 전부 다 이렇게 만들면 한 세 클래스를 만들어 놓으면 그게 알아서 전부 다 나는 저기 좋다 절로 가고, 아무리 잘해놔도요 아래 사람의 30%는 하이 클래스 잘해놓잖아요. 들어가고 구경만 하지 저 못 들어가요.
받쳐갖고 기운이 받쳐가 여기는 잠을 잘 수가 없어. 여기 안 되기 데가 있습니다. 근데 요 밑에 사람은 밑에 가면 편안하게 좋아요. 네. 그래서 지자리 다 가게 돼가 있어요. 누구든지 전부 다 벤소 좋아하는 것 같죠? 그렇지 않아요. 벤소 타면 벤소 하니까 뭐 화장실인 줄 알고 그 벤소 차, 뭐라 벤츠, 난 이게 잘 안 되네. 이렇게 요거 뭐 누구든지 그거 타면 좋아할 것 같죠? 어떤 사람 티코 타는 게 최고 편합니다. 그 박강이 하기도 좋고 시장 가기도 좋은데 벤소 좋아 놓으면 이거는 아주 감당이 안 돼요. 이게 어제 뭐 끌길까봐 걱정이 돼갖고. 아무나 그렇게 전부 다 그렇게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런 환경이 다 틀린 겁니다. 그래서 아주 그 오만상이라 그러죠. 오만상. 응? 생각의 개념은 전부 다 각자 다르게 돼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질서는 정확하게 잡혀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앞으로 이제 주택관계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제는 우리가 뭐 짐을 바리바리 갖고 가는 게 아니고, 옷도 어느 정도 입다가 이사 갈 때 되면 내필 건 딱 내필이고 조금만 딱 가져갈 거 가져가고 거기서 새로 또 장만하면 되고, 이사를 하면 간다라는 기운이 바뀐다라는 소리예요. 우리가 한 번 이사를 할 때는 당신들의 기운이 바뀌었기 때문에 여기에 있으면 안 되고 딴 기운으로 가는 거예요. 널지든 올라가든. 이사의 개념을 우리가 바르게 알아야 됩니다. 이사를 갈 때는 네 기운이 꽉 차면 여기에 못 있어요. 꽉 차면 요 올라가야 돼. 클래스가 달라야 된다 이 말이죠. 우리가 사는 곳이. 안 그러면 여기 꽉 가비가 못 살아요. 기운이 꽉 차면. 그래서 한번 바꾸는 겁니다. 바꾸는 거고, 여기서 우리가 살다가 기운이 쭉 떨어졌잖아요. 여기서 못 살아요. 내려가야 돼. 그래서 이동수를 갖는 겁니다. 네가 잘못 살았다면 분명히 낮은 곳에 가야 됩니다. 네가 바르게 잘 살았다면 기운이 꽉 차갖고 분명히 높은 데로 올라가야 돼. 환경이 더 나은 곳, 더 넓은 곳, 이 서기가 더 이게 편한 곳으로 가야 되는 것이고, 여기서 잘못 살았다면 분명히 좀 내려가야 돼요. 거기에 가서 기운을 다 채워가 다시 올라오더라도. 원리가 여기 들어가 있는 겁니다. 이사를 간다. 네 행편에 따라서 경제가 안 되니까 절로 갔지, 경제가 안 되게 누가 내려앉으래나. 그러니까 경제의 압박을 안 받는 곳으로 네가 가야만 돼요. 그래서 거기에서 너 기운을 채워가지고 조금 여유가 이제 기운이 여유가 생기면 그걸로 다시 가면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못한 곳으로 가는 것도 불평하면 안 되고, 그쪽에 가면 네 기운을 꽉 거기에 맞게끔 채울 수는 있어요. 그러나 지금 기운이 어려운데 지금 여기서 버티고 있다. 너는 큰일 납니다. 여기서. 네 기운하고 안 맞아. 사고까지 나. 그래가 맞아갖고 내려가야 돼. 그러면. 요렇게 되는 거거든. 그래서 우리가 이동하고 이사를 하고 이렇게 하는 것들이 너 기운을 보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정확하게 움직이고 있으니까 불평하지 말고 그때는 이동하라. 요래 되는 거죠. 여기에 있으면 편안한 사람은 여기서 안 움직여요. 기운이 차도 움직여야 되고 기운이 떨어져도 움직여야 돼. 3대 7의 법칙. 여기 기운이 여기서 차는 게 70% 이상 차면은 올라가야 되고 70% 떨어지가 30%밖에 없으면 밑으로 가는 게 맞습니다. 기운이 남는 기운이 이 행한 기운이 여기 70%가 있으면 너는 여기에서 못 견디게 돼가 있어. 여기 3대 7의 법칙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70% 기운이 위로 찰 때는 그 다음 올라가는 것이고, 이 70% 기운이 네가 하향에 떨어져 버렸을 때는 밑으로 내려가는 거. 요렇게 이사의 이동수를 갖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사하는 것은 나쁜 게 아니고 굉장히 좋은 거예요. 응? 낮아져서도 좋은 거다 이 말이죠. 거기에 가서 다시 힘을 배양할 수가 있으니까. 그래갖고 제자리에 딱 맞게 올라오면 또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안 가는 게 맞습니다. 아파트 살다가 시댁에 들어오라 하는 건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이에요. 차이가 많이 나면 저쪽에는 정원도 있고 뭐도 있고 여건이 좋죠. 아파트 요렇게 살다가 갑자기 거기에 가면 네 삶의 패턴이 다르게끔 살게 안 돼가 있어요. 이렇게 살면은 너는 지금부터 살기가 어려워집니다. 나중에 여기서 잘 될 것 같지만 여기서 사람들이 너한테 바라는 게 있고 바라는 질량이 달라요. 우리가 저택에 살면서 저쪽에 따로 사니까 성실하던데 아, 저 들어오게 하지. 요렇게 하죠. 여기에 들어오면 여기서 같이 생활해 보면 저기 아 그러니까 우리가 같이 살면 안 되는 거였었구나 보여요. 아파트에 놔놓고 잠깐 잠깐 오잖아요. 오면은 이 사람이 우리 저 저택에 올 때는 요 옷도 다 갈아입고 저택에 올만하게끔 아무리 떨어져도 저택에 올만하게끔 갈아입고 왔어요. 세수도 하고 왔어. 그래 보이는 거라. 그 요걸 잘못 알고 요 들어와서 살자고 해. 그럼 요 들어오면 양발도 틱틱 던지고 있거든요.
이 저택에서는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겁니다. 항상 밖에 나와도 잠옷 입고 나와도 안 되고, 네 방에서 딱 나올 때는 여러 있는 기운들이 있고 위에 하이클래스, 저택에 살 만큼 하이클래스면 보는 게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눈곱을 들이붙이가 나왔다. 눈곱이 대박 보여요, 이게. 아파트 살 때는 저거끼리 똑같은 기운이니까 눈곱이 그렇게 안 보인다고. 근데 뭔가 이렇게 뭐 이렇게 향도 이렇게 그 조금 좋은 향을 나는 이게 그 후리무, 이게 뭐라 그래? 로션, 이런 걸 싹 바르고 나와야 향도 달라야 되지. 이 저택에서 풍기는 향이. 요 이상한 거 이렇게 발라놓고 저택에 나오면 냄새가 대판 달라요. 이러면 같이 살기가 깝깝해집니다. 미워져요. 거기 있을 때는 안 미웠는데, 살살 좋아지기 시작을 했는데, 그래갖고 급해갖고 일로 데리고 들어왔다가는 이제 미워져갖고 쳐내야 됩니다. 이때는 큰일 나죠. 아까 그이나 똑같습니다. 망했는데 지금 이렇게 쓸어 안아 주는 것이 갑자기 좋은 집에다 갖다 놓으면 안 된다라는 거죠. 요거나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사회하고 이렇게 딸하고 이렇게 조금 어렵더라도 거기서 살면 뒤에서 바가 노력하는 척도에 봐가지고 조금씩 지원해주면서 기운으로 이렇게 이끌어주면서 그렇게 보고 있는 것이 우리를 돕는 것이지, 조금 이렇게 살기 어려워갖고 여기에 좋은 데 있으니까 오라고 이래가 요 딱 갖다 놓으면 여기는 가시방석이 돼요. 그래 야들이 힘을 못 써 앞으로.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관리를 해주면서 자꾸 키워줘가지고 어느 정도 우리보다 우리 저택에 올 때는 우리 저택에 살 만큼의 보통 30% 차이가 딱 나는 요 정도 되면 저택에 들려도 됩니다. 근데 저 아파트에 사는 환경하고 우리 저택하고 차이가 70% 이상이 난다. 그런데 요 들어왔다. 너는 큰일 납니다. 요거? 그러면 요 70%, 요 70% 우리 저택에 맞게 그럼 70%까지 성장할 때까지 뒤에서 살살 도와야 돼요. 바깥에서 힘을 갖추게 해가지고 여기 30% 차이밖에 안 난다. 요때 들어와서 힘을 좀 키워보면 어떠냐. 앞으로 이렇게 자꾸 크는 게 이렇게 커야 되니까 여기에 들어와서 이런 걸 경험하면서 현장에서 크는 것도 괜찮으리라. 요렇게 보면 딱 들어오면 사람 돼갑니다. 그래서 우리 자리가 사람 만든다 그러죠. 요것이 30%밖에 안 됐는데 이걸 70% 되는 이런 자리에다 갖다 놓으면 너는 여기서 아주 아주 무너져 가지고 소생을 못하게 돼요. 근데 70% 이렇게 큰 데다가 70% 성장한 거를 이제 요 위에는 이제 자리가 사람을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30% 자랐다면 30%에서 40% 자리에 가야 사람이 되는 거지. 40% 되고 나면 50% 자리에다가 이렇게 될다 놓으면 사람이 이게 만들어져요. 자리가. 요거지 30%를 70%에 갖다 놓으면 큰일 납니다. 이건. 높은 데서 떨어지면 엉디가 깨져요. 궁디가 깨진단 말이죠. 엉디가 모를라 또. 그게 큰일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연에는 법칙이 있다. 조금 늦은 것 같아도 내 힘을 키워서 비굴하지 않게끔 세상을 접근하는 이런 법칙이 있다 이 말이죠. 비굴하게 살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파트 있다가 저게 들어갈 때 비굴한가 아닌가를 척도를 대면 정확하게 이것이 척도가 나옵니다. 이해됩니까?